사도 베드로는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놀라운 장면을 보았습니다. 큰 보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오고 그 보자기 안에 동물과 짐승들 그리고 새들이 있는 것을 보았는데, 이것은 곧 이방인들도 차별하지 말고 복음을 증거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그 당시는 분명히 예수님을 통해서 신약 시대가 활짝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시대는 열렸지만 신학은 아직 정립이 되지 않은 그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사도, 사도 베드로 역시도 사도로 부름을 받았지만은 아직 그 속에는 선민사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민족이다라는 선민사상과 율법의 조항 안에 아직은 자유하지 못한 가운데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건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고넬료를 만나게 되고 고넬료 집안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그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사건들을 보면서 베드로 또한 아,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허락하셨구나라는 사건이 오늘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사건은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신 사건, 그리고 베드로 개인적으로도 신학이 정립이 되는 그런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방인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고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에게 요청을 드렸고, 그리고는 자신의 집에 속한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 고넬료 요청에 베드로는 삼십사 절 말씀에 입을 열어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때 베드로가 전한 이 복음의 메시지를 우리가 그 숫자를 세어보면 그 구절 수가 그렇게 긴 내용이 아닙니다. 삼십사 절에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하는데 본격적으로 복음의 메시지가 나오는 내용은 삼십칠 절 혹은 삼십팔 절부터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긴 내용이 아닙니다. 삼십팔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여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나무에 달려 죽었으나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는 택한 증인들에게 보이시고 예수의 이름을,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 이렇게 그렇게 긴 내용이 아닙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오순절 사건, 이 성령께서 강림하신 사건이 유대인들에게 임한 성령 강림 사건이라고 한다면 오늘의 십 장의 말씀은 이방인들에게 임한 성령 강림 사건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의 메시지를 길게 잡으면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칠 절의 메시지이고 짧게 잡으면 삼십팔 절부터 해서 육 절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메시지를 듣다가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메시지가 짧더라도 하나님 역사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스데반 집사 같은 경우는 육십구 절에 이를 정도로 긴 설교를 한 경우도 있는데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중요한 것은 메시지가 짧으냐 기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메시지를 증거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혹 우리에게 전도와 관련해서 이런 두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나는 전도 훈련도 그렇게 받은 것도 아니고 말씀을 깊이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을까? 나는 복음 못 전한다. 복음 전하는 것은 훈련 잘 받은 사람이나 혹은 전도의 은사가 있는 사람만 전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만 실상으로 보면 우리가 주일 예배 때 고백하는 사도신경, 이 사도신경의 내용만 잘 이해하고 있어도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복음의 메시지가 기냐 짧으냐가 아니라 꼭 필요한 핵심 내용을 증거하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 이후로 복음 전도와 관련해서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이 있는데 이것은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주도하시는 분이 누군가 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 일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베드로가 복음을 증거하고 있을 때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놀랍니다. 이 놀랐다는 것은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분명히 말씀을 증거하고 있지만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는 사건은 내가 예상하지 못했다 하면서 베드로도 놀라고 함께 있던 유대인들도 함께 놀랍니다. 그러니까 어, 설교 처음에 우리가 언급한 것처럼 베드로에게는, 유대인에게는 여전히 그 속에 선민사상이 있었고 여전히 율법 조항에 갇혀 있었습니다. 자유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베드로를 이방인 고넬료 앞으로 오게 하신 분이 누구신가?
바로 하나님이 베드로를 그렇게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고넬료 가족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성령이 임하게 하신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 사건을 또한 누가 주도하셨는가? 바로 하나님이 주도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합하면 이 복음 전도에 있어서 주도하신 분이 누구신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를 주도하셨고 베드로로 하여금 고넬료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성령이 임하게 하신 분은 모두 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를 할 때 이 전도하는 일을 만들어내신 분이 누구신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만 그 뜻에 동참하여 순종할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 전도에 있어서 어, 그 중요하게 주창하는 그런 내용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성극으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성, 성공적인 전도는 성, 성령님의 능력 안에서 그 그리스도만을 전하고 그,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다. 성성극그. 그러니까 이 전도는 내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이 주, 주도하는 것이고 나는 단지 그 뜻에 순종하고 결과는 맡길 뿐이다. 우리가 이것을 알고 있다면 전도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전도에 동참하는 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으로 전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전도는 말이 기냐 말이 짧으냐 길고 짧음에 있지 않고 중요한 것은 복음의 핵심 메시지를 전하느냐 그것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주관하는 분은 하나, 하나님이다, 성령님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아직 믿지 않은 우리 가족에게 그리고 복음이 필요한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복음을 전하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전하기 원하실 때 내 입을 열어 메시지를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필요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